오늘은 이제 입시 상담을 할 건데, 입시, 뭐 진로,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공부했던 학업, 뭐 방향성 이런 거에 대해서 같이 얘기해 볼 테니까 뭐 부담 가질 필요도 전혀 없고 내가 정보를 좀 많이 알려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네.
알겠지?
네.
시연이 진로 위주로 같이 봐볼 거야.
네.
알겠지?
우리 아이 공부 방향 어떻게 잡아줘야 할지 고민
거의 다 90점대 나왔는데,
수학수 90점 정도 나왔어.
많으시죠? 그냥 과외가 아니라 선생님을 직접 선발하고 관리하는
90점에서 100점 이렇게 나오는데, 근데
응, 응.
인서울 메이커스를 추천드려요.
사회랑 과학은 좀 못 봤어요.
체계적인 수업과 학습관리로 아이의 실력을 확실하게 키워줄 수 있어요.
사회랑 과학은 왜 못 봤어?
사회는 좀 제대로 막 완전 암기하면서 약간 그렇게 완전 제대로 준비해서 시험을 안 봐서,
여기 강사님들은 아무나 되는 게 아니에요. 서류 심사, 면접, 시범 강의까지 철저한 검증을 거쳐야만 학생들을 가르칠 수 있어요. 믿을 수 있는
어,
그리고 과학은
선생님과 공부해야 효과도 다르잖아요.
응,
좀 공부를 했는데,
그리고 놀라지 마세요. 한
응.
과학은 도저히 100점은 안 나오는 느낌.
명의 학생을 세 명의 선생님이 관리해요. 1대1 수업은 기본이고 매일 학습 관리를
<laughs> 도저히 100점은 안 나와.
네.
해주니까 우리 아이가 혼자 고민할 필요 없이 밀착 케어를 받을 수 있죠.
아, 그러면 지금 중학교에 가서는 아직 뭐 학교에서 시험 같은 건 아예 본 적 없지?
요즘 입시 제도가 정말 복잡해지고 있잖아요. 그런데 인서울 메이커스에는 학생
예비 소집이나 이럴 때도.
네.
개개인에게 맞춘 입시 컨설팅까지 해주니까 변화하는 입시에도 흔들리지 않고 철저히 준비할 수 있어요.
아, 그런 건 아예 본 적이 없구나. 그럼 시험에 모의고사 공부해본 적도 있어? 뭐 학원이나 이런 데. 그러면 영어학원에서는 지금 어떤 거 배우고 있어, 시연아?
지금 2, 3학년 문법 복습하고 있고, 리스닝은 고등학교 거 수능 그 모의고사 그거 풀고,
그럼 수학은?
수학도 학원을 다니고 있어요. 2학년 2학기 심화를 끝냈어요.
그러면 다 했네, 2학년 거까지는.
네. 수학을 근데 제가 좀 많이 못해서
2학년 2학기 심화까지 벌써 다 했는데 스스로 생각했을 때 못하다고 생각해?
그냥 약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조차 모르겠는 문제도 있고,
그러니까 내가 진도림이 나갔었던 문제인데도 그게 안 되는 케이스도 있다는 거지.
네. 그리고 그 함수 부분 있잖아요. 그래프.
함수 그래프 부분.
네, 그 그래프 부분을 정말 못해서 그거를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모르겠어요. 네,
근데 2학년 거까지 했으면 이미 함수 많이 나왔을 건데, 시연아?
네, 네,
함수, 함수, 함수 아니야? 계속?
맞아요. <laughs>
그러면 이제 거기부터 뭔가 스스로 계속 정리가 잘 안 되는 느낌인 거네?
네.
그러면 시영이가 만약에 하다가 모르는 게 생겼어. 그럼 어떡해?
그러면은 이제 개인적으로 질문을 하긴 하는데 조금 그냥 약간 찍는 식으로 넘어갈 때도 살짝 있긴 해요.
그럼 시영이가 생각했을 때 내가 모르는 게 막히면 좀 명쾌하게 완벽하게 이걸 해결하고 넘어가고 싶은데 그러지 못할 때가 좀 많았구나.
네,
근데 시영이는 그럼 진도를 나가는 것보다는 빈칸을 메꿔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필요한 거네.
네.
나중에 성인이 돼서 어떤 꿈을 갖고 싶다 이런 게 있어?
아나운서가 있긴 한데, 원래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, 그냥 4학년 때 국어책을 읽고 있었는데, 담임 선생님이 너는 방송부 하면은 아나운서로 들어가라 이러셔가지고, 그때 그 아나운서가 되게 되고 싶고, 네,
아나운서. 음. 아, 거의 크게 느꼈구나. 원하는 목표를 가지고 목표하는 대학을 보내려고 하는 게 우리의 목표인데, 그래서 제가 파악한 내용을 바탕으로 이제 수학 과목 선생님 한 분 제가 매칭시켜 드릴 테니까 이제 수학 과목 선생님 한 분 제가 매칭시켜 드릴 테니까 시범 수업 진행하실 수 있게 준비해 볼게요.
그리고 또 하나, 인서울 메이커스에는 학습 성향 진단 검사가 있어서 우리 아이에게 딱 맞는 선생님을 매칭해줘요.
그래서 이게 오늘 당장은 좀 힘들고 제가 학생분 좀
학습 성향에 맞춰 배우면 훨씬 효과적으로 공부할 수 있겠죠?
어땠어?
괜찮았어.
이제 수학 go go?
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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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. 오빠, 노빠, get the paper, Stella, paper, Stella.
중학교 3학년까지 진도가 어느 정도 나가 있는데 학교 진도랑 똑같이 나가면서 채우고 싶다고 들었어, 맞을까?
네.
그러니까 빠르게 지나가서 지금 비어있는 게 있는 것 같은 거야? 아니면은 시연이가 이 부분은 내가 모르고 넘어간 게 있다 하고 기억하는 게 있을까?
저 1학년 2학기 거를 조금 설렁설렁 나가서.
그러면 x랑 x제곱 중에 어떤 수가 더 클 것 같아?
Some people want me, some people baby, it can be your heart, can I 야, one look in my face, don't feel big face, my best, 아니, 나 이제 갈게.
어디로? 공부하러?
그냥 갈게. 응.
잘 가.
해야 되는 거 빨리 하는 게 더 낫지.
올!
이거 진짜 좋아.
어, 뭐, 그럼 몇 시간 할래?
2시간?
일주일에 한 번, 두 번?
두 번.
어떤 점이 좋았어?
모르는 점을 잘 알려주셨어.
막 여쭤보는 건 쉬워? 너 맨날 학원 가가지고 잘 못 여쭤보잖아.
응.
여쭤보는 거는 좀 쉬워?
응.
인서울 메이커스에서 수업 들은 후 어땠어?
엄마, 진짜 달라졌어. 전에는 공부 계획만 세우고 잘 못 지켰는데 매일 학습 관리를 받으니까 자연스럽게 공부하는 습관이 잡혔어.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효과적으로 공부하는 법을 배워서 성적도 확 올랐어.
입시 컨설팅도 도움이 되는 것 같지?
완전 도움됐지. 선생님들이 나한테 맞는 입시 전략을 짜주니까 예전처럼 막막하지 않고 확신을 가지고 준비할 수 있었어. 목표 대학도 더 확실해졌어.
우리 아이가 제대로 공부할 수 있도록 체계적인 학습관리, 철저한 입시 컨설팅까지
인서울 메이커스에서 확실하게 준비하고 원하는 대학에 꼭 갈 수 있도록.
인서울 메이커스에서 확실하게 준비하고 원하는 대학에 도와주세요.
원하는 대학에 꼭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